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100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842만 2600% 달성했고 현재 시드는 6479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11,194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6월 27일 오전 11시 16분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시드가 10,000달러를 넘겼습니다. 한화로 약 1,000만원을 넘겼는데, 네, 그렇다고요. 누군가는 이 시장에서 돈을 잃었을 거기 때문에 돈 자랑하는 게 아니라고 배워서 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 복귀 먼저 빠르게 설명드리면 여기서부터 시작한 하락 파동은 플랫으로 W파, 중간에 X파가 강세 삼각형으로 등장하고 Y파가 여기서 시작된 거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후 떨어진 파동은 ABC 지그재그로 형성되었고 다시 올라왔다가 약하게 꺾이며 전체적으로 심각한 미달형 플랫 패턴으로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관점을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쳤었죠. 특히 심각한 미달형 플랫으로 나올 거라면 B파동은 이중 지그재그 패턴보다 세력 등급이 낮은 패턴이어서는 안 된다고 덧붙였었는데 지금 올라온 B파동은 이중 지그재그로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L파를 쓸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첫 번째가 가격이고 두 번째는 시간이에요. 타겟 가격에 일찍 도달했다고 해서 역시 내 분석이 맞았구나 이럴 게 아니라 예상보다 일찍 도달했다면 그 파동은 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아직 패턴이 끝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라고 의심을 해봐야 돼요.
제가 이거를 보고 이상하게 여긴 게 뭐냐면은 W파는 자그마치 한 달에 가까운 시간을 횡보하며 플랫 패턴을 완성시켰어요. 이 내부가 어떻게 움직였던 간에 이 가격대에서 이 가격까지 오는 데에 한 달이라는 시간을 썼다는 겁니다. 근데 Y파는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일주일도 안 걸린다? 과연 여기의 파동 등급과 여기의 파동 등급이 동급으로 이루어진 게 맞는가 라는 의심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분화 가능성을 열어두게 된 거예요. 여기 강세 삼각형 카운팅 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A, B, C, D까지 나오고 E파가 이렇게 길어졌죠. 만약 이렇게 카운팅 하셨다면 반성하셔야 됩니다. 강세 삼각형이라는 파동이 내포하고 있는 패턴의 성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계신 거예요. 강세 삼각형은요, 하방으로의 힘이 굉장히 응축되어 가는 과정이고 내려가고자 하는 힘이 무척이나 강해서 일반적인 삼각수렴에서 변형이 된 형태예요. 특히 당장이라도 분출이 임박해지는 마지막 파동 E에서 상방으로 이렇게 길어질 리는 없다는 겁니다. 너무 강력해서 절단이 될지언정 길어져서는 안 돼요. 이건 패턴이 가진 고유한 성질의 모순을 가져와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힌트를 얻은 거고, E파가 이렇게 길어졌다면 무제한 삼각형으로 분화될 거라는 가능성을 여기서 찾은 거예요. 실제로 E파는 분화돼서 다시 E-E파가 되고 B, C, D, E 그리고 분출. 여기서 보이시잖아요. E파가 굉장히 짧게 나온 겁니다. 이게 정상인 거예요. 그리고 패턴 끝나자마자 응축된 하방힘이 한 번에 터지면서 아래로 강하게 내리꽂은 거예요. 이게 강세 삼각형 패턴의 성질입니다. 올라가고자 하는 힘을 찍어 누르는 형태고 이 응축된 힘은 파동의 끝에 다다를수록 포화 상태가 됩니다. 때문에 이 파가 예상과 다르게 너무 올라가네 라는 생각이 들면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이 경우가 힘의 세기 관점에서 의심이 들어 분화 가능성을 열어둔 거였고, 지금 구간은 시간적 관점에서 의심이 들어 분화 가능성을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것은 A파가 아니라 A-A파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올라온 것은 A-B파고 A-C파가 여기까지 내려와주며 전체적인 A파가 완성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러면 시간봉 divergence도 뜨겠네요. 이후에는 전 영상의 내용과 동일하게 진행될 거예요. 여기서 이중 지그재그 나오고 C파 diagonal로 형성되면서 전체적으로 심각한 미달형 플랫이 보다 긴 시간에 걸쳐 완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그렸습니다. 이게 조금 더 말이 되죠. Y파가 너무 짧았어요. 댓글에서 복합조정 W파 대비 Y파가 너무 짧은 게 아니냐고 피드백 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잘 보신 겁니다. L파를 보실 때 가격만 보고 시간을 무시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물리법칙에서 충격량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입니다. 엘리어트 파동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거를 항상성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점에서 이 점까지 오는 시간과 가격. 근데 이 과정에서 급변하는 시장은 어떤 세력에 의해, 호재로 인해, 악재로 인해, 무수한 변수로 인해서 이 점을 가격상에서 이탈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세를 거스를 수는 없어요. 순간적인 힘으로 인해 붕괴된 가격은 항상성 유지를 위해 시간을 소모해서 이 점으로 되돌아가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형성되는 것이 불규칙 패턴인 거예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는 여기를 종점으로 보지 않습니다. 여기가 종점이에요. 단순히 가격만 이탈했다고 분석이 틀렸다고 좌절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차트는 항상성 유지를 위해 반드시 여러분이 생각했던 가격대로 돌아가려 할 거예요. 카운팅을 제대로 한 게 맞다면요. 아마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백원좌님, 그러면 저점 고점을 예측하지 못하면 매매는 어떻게 하고 타점은 어떻게 잡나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씀이 그거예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여러분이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고 시그널을 잡는 여타 다른 매매법들과는 궤가 달라요. 다른 매매법들은 승률이 되게 중요한데 엘파는 승률보단 손익비가 중요하고 포지션 승률보단 파동 승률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엘파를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왜 이렇게 분석이 자주 틀리냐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손익비로 승률을 찍어 누르기 때문에 시드가 증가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이 곧 파동 승률이 높다는 거예요. 이 개념을 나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 정확한 타점 없이 어떻게 돈을 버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엘파보다는 다른 매매법을 알아보는 게 맞습니다. 매매 방식에는 옳고 그름이 없고 개인의 가치관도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타입을 하루빨리 찾는 것이 중요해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우선 저는 상황을 지켜볼 예정이에요. 이제 막 Y파의 초반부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심각한 미달형 플랫의 가능성이 크다는 걸 알아도 정확히 내부에서 어떻게 흘러갈지 정보가 많이 부족합니다. 분화 시나리오도 아직까지 가능성일 뿐이지 저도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불리 매매할 생각은 없습니다. 여기서 숏 태웠었지만 애매하니까 여기서 정리한 거예요. 여기나 여기를 우선 터치해줘야 무언가 액션을 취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만약 58,000까지 내려왔을 때 이 내부가 335 플랫으로 진행됐다면 내부가 분화됐다고 컨펌을 하고 저는 다시 롱 포지션을 준비해볼 것 같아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439일째 현재 시드 11,194달러로 한화로 약 1455만 2200원이네요. 1455만 2100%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